네, 안녕하십니까. 재료 분석 및 조직학 김정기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이제 광학현미경의 네, 기초에 대해서 이제 많이 배웠었죠. 그래서 광학현미경의 가장 한계점이 뭐였죠? 첫 번째가 이제 분해능이었고, 그 두 번째가 네, 초점 심도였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기 위한 시도가 좀 많이 진행이 되었었고, 특히나 이제 분해능 쪽은 그런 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광학현미경의 응용이라고 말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광학현미경, 광학현미경의 뭐 종류들 중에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스테드 같은 것도 있고, 두 번째로 이제 편광, 그리고 이제 간섭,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현미경들이 있는데, 이런 현미경들의 기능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스테드 현미경이라는 개념인데요. 아마 좀 개념 자체가 생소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런 개념 자체가 어, 뭐 금속에서 금속에서 사용 흔히 사용되는 현미경 종류는 아니거든요. 근데 아무튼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은 그 full name으로는 Stimulated Emission Depletion이라고 해서 자극 방출 억제라는 현미경이에요. 요 현미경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현미경이냐면 어떤 현미경이냐면은 이제 빛이 이제 레이저 빔이 있다고 하면은 레이저 빔의 방출 억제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뭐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그 점이 하나가 있- 그 파동이 하나 생겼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파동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은 그 주변에 그 상쇄시킬 수 있는 그 파동을 쭉 갖다 놓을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돼서 얘를 두 개를 네, 이런 식으로 그 다른 파장, 파장의 빛, 다른 파동의 빛을 조사를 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얘네 두 개의 빛을 조합을 하게 되면은 원래 이 녀석이 가지고, 가지고 있어야 되는 점은 요 점인데 이 녀석만큼을 이제 억제를 시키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이 녀석의 그 포커스 되는 빔, 빛의 크기는 굉장히 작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다고 했죠? 그 파장이 커지게 되면은 네, 파장이 커지게 되면 이제 분해능이 어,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런 분해능을 이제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기존의 광학 현미경에 비해서 이제 높은 분해능을 달성을 할 수 있고 한 오십 나노 이하의 피사체도 광학 현미경으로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제 파장의 한계로 인해서 이제 높은 초점 심도의 달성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광학 현미경으로 보면, 보면 물체가 이렇게 보이는데 스테드를 이용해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 딱 분리가 된 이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데 뭐 파장의 한계가 있어 있다 보니까 초점 심도 높은 초점 심도 달성이 불가능해서 금속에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 네, 그래서 주로 생물학 분야에 적용이 되고 그런 공로에 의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에 이걸 개발한 사람들이 네, 정확히 말하면 이 컨셉을 개발한 사람들이 노벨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뭐 실제 그 일반 그 공- 현미경 공, 공초점 현미경으로 봤을 때랑 이제 STED 이미지로 봤을 때 보면은 STED 이미지가 훨씬 더 깨끗하게 나오죠. 네, 요런 장점이 있다는 거가 이- 그, 네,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요 현미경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네, 소개시켜 드렸는데 아마 금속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거고, 어, 아마 두 번째로 이제 공초점, 공초점 현미경 같은 경우는 아마 금속에서 여러분들이 쓸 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초점이 맞는 이미지 간의 조합을 통, 이용해서 이제 두 번째 문제점이었죠. 초점 심도. 네, 초점 심도를 이제 해결, 높은 초, 초점 심도를 이제 높이는 이미지를 네, 얻기 위한 시도예요. 그래서 이 현미경 관찰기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함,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강력한 방식이에요. 시료면 자체를 이런 식으로 쭉 스캔을 해가지고 각 위치에서의 그 intensity, 그 포커스 맞는 intensity들을 쭉 다 기록을 해요. 네. 그래서 그 시료상에서의 모든 점에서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다른 제, 다른 이걸 점점 이제 높이를 바꿔가면서 이 강, 강도 intensity를 계속 다 읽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 와이 축 좌표상에서의 각각의 그 위치에서의 신호들을 이제 컴퓨터에 기록을 하고 이제 Z축에 따른 전체 영상을 이제 컴퓨터로 이제 분석을 해서 이미지를 중첩해가지고 네, 삼 차원의 이미지를 얻어내는 것을 바로 이제 공초점 현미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일 쉽게 설명하자면은 오엠, 오, 각각 면에서의 오엠 이미지들, 이미지들을, 이미지들을 다 조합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이미지 조합을 하게 되면 어디에 금속학적으로 설명하면 어디에 좋냐면요. 이제 금속 소재에서 시험 끝나고 나면 파단 일어나죠. 그리고 성형면에 크랙 같은 것도 나타날 수 있고, 가끔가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표면에서 얘네들이 잘 깎이냐 안 깎이냐를 보기 위해서 마모 시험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마모 시험 같은 거를 하게 되면은 이런 면들을 그냥 오엠으로 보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 근데 confocal microscope 공초점 현미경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그 깎여나간 높이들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광학적 현미경으로도 직접 관찰을 할 수 있어서 주로 균일하지 않은 금속 표면 관찰에 상당히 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현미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앞에 그 분해능 해결하는 방법하고 이제 그 초점 심도 해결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솔루션을 전달을 했는데, 아마 분해능 관련된 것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굳이 전자현미경이 있는데 그걸 그렇게 봐야 될 정도는 아니라서 거의 볼 일은 없을 거고, 대신 이제 공초점 현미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크랙 파단면 같은 거 볼 때는 상당히 유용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어 실제 금속 관련 일을 한다고 하면은 이쪽 현미경은 앞으로도 자주 볼 일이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그 현미경에서 상당히 중요한 개념 중 하나예요. 이제 명시야, 암시야라고 해가지고 어, 그런 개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명시야 같은 경우는 이제 시편에 빛이 있다고 하면은 시편에서 이제 빛이 반사돼서 들어간다고 하면은 요 반사되는 빛을 렌즈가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네, 렌즈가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제 얻은 상이에요. 이게 우리가 흔히 보는 예, 이미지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오엠 같은 데서 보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포커스가 맞는 부분들에 대한 이미지고 포커스가 맞지 않은 크랙에 대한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는 거라서 이제 밝은 기지랑 어두운 결함에 어, 어, 어두운 결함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암, 어, 이와 반대로 이제 암시야 같은 경우는 이제 시료에서 도달하는 빛을 네, 얘네들을 차단시켜 버려요. 차단, 네, 차단시켜 버리는 대신에 이런 어두운 부분에서의 이미지들을 네, 포커스에 맞춰서 이제 이미지를 따서 가져오는 네, 그 상을 이제 암시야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도달하는 빛을 보게 되면 얘는 다이렉트로 이렇게 들어가지만은 얘 같은 경우는 여기 필터를 집어넣어 가지고 네, 어, 딱 뭐 다른 부분 다른 부분에 빛 필요 없어, 어두운 부분에 빛만 볼 거야 라고 해가지고 어, 이미지를 가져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암시야, 명시야와 다르게 암시야 같은 경우는 어, 요 기지에서의 이미지에서는 빛을 안 얻기 때문에 상당히 어두운 반면에 결함 부분에서는 상당히 밝게 빛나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차이들이 나타날 수 있고, 요 명시야, 암시야를 어디서 어디에 사용하냐면은 기계적인 표면 결함을 관찰할 때 어, 적용합니다. 오엠에서는. 그래서 스크래치 같은 것도 이제 명시야에서는 이런 식으로 있으면 상대적으로 좀 얇은 것들은 잘 안 보일 건데, 암시야에서는 얘네들이 뭐 일단 기지가 어두운 상태에서 밝, 밝게 쭉 보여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어, 보이기 쉽다는 거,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에 어, 이런 방법을 활용해서 이제 기계적인 표면 결함을 측정할 수 있고, 참고로 전자현, 뭐 미리 스포일러를 하자면은 전자현미경에도 이런 명시야, 암시야 이미지가 있고, 어, 사용하는 이유도 다 똑같아요. 기계, 기계적인 어, 뭐 기계적인 표면 결함은 아니겠죠. 그 전자현미경 랩에 가면은 주로 이제 내부의 격자 결함 같은 거 볼 때, 네, 요런 다크 필드 이미지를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 드리고자 할 이제 현미경이 이제 편광 현미경인데요. 여러분들 뭐 편광이란 개념 자체는 아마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빛이 뭐 이런 식으로 파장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가로를, 가로로의 파장도 있을 거고 뭐 사십오 도로의 파장도 있을 거고 굉장히 다양한 방향으로의 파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편광 필터를 사용하게 되면 특정 방향으로의 빛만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 네, 그런 특정 방향으로의 빛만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빛의 편광 상태를 분석하여서 상을 얻어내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사, 활용을 하게 되면은 제일 큰 특징이 뭐냐면은 우리가 결정립 같은 경우는 특정 그 격자 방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말인즉슨 회절이 일어나는 방향도 다 다를 거예요. 자, 한, 여기서 한 가지 문제. 가시광선 역시 가시광선 같은 경우는 얘들이 회절이 할, 가능할까요? 회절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얘도 기본적으로 빛의 파장이, 빛이, 빛의 파장이기 때문에 엑스선처럼 그 이 녀석들도 일부 회, 회절이 일어나요. 그래서 얘네들 소재가 등방성이냐 이방성이냐에 따라서 이제 재료의 편광 상태에 따른 이제 이미지 변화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네, 첫 번째로 이제 등방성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녀석들 방향들이 다 똑같으니까 이제 빛이 반사가 된, 된다고 해가지고 이 상태가 바뀌지 않는데, 이방성 같은 경우는 각각의 결정방, 네, 빛이 방사될 때 이제 복굴절에 의해서 이제 편광 특성의 변화가 상당히 크게 나타납니다. 쉽게 말하자면은 이제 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있다고 했을 때 아변을 이쪽으로 했고 요 아변을 이쪽으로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면이랑 이면에서 나타나는 이미지의 색깔 차이가 엄청 크게 나타나요. 물론 실제로는 등방성에서도 요런 차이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등방성이라고 해도 다결정이기 때문에 이 방향, 뭐 결정립 방향들이 다르면은 빛이 이제 회절해서 나타나는 방향 자체가 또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이게 등방성을 가지고 있는 재료에서 이미지를 따온 건데 색깔이 어때요? 다 다르죠. 네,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고, 이런 편광 contrast를 이용하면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뭐냐면은 etching하지 않은 다양한 소재의 네, 이미지 역시 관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재물이라든지 이제 다상 소재, 그리고 비입방정 소재에 특히나 이제 좀 더 효율적인데, 일단 첫 번째로 개재물 같은 경우는 석출물과 이제 기지 사이에 서로 다른 contrast 구조에 따라서 이제 contrast가 발생을 하겠죠. 왜냐하면 석출물, 예를 들자면 이게 기지가 에프씨씨인데 석출물이 비씨씨로 나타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에프씨씨 매트릭스랑 비씨씨 매트릭스에서 BCC precipitation에서 편광의 특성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겠죠. 네, 다르기 때문에 이미지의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두 번째로 당연하겠지만 다상소재 역시 에프씨씨, 비씨씨 그 차이에 의해서 서로 다른 상에서의 contrast가 어, 형성될 수밖에 없을 거고, 마지막으로 비입방정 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나 마르텐사이트 같은 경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게 격자가 이런 식으로 길어요. 네, 이런 식으로 긴 육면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육면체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랑 이렇게 누워져 있는 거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겠죠. 네, 그래서 이런 다른 방위에 의해서 contrast가 형성돼서 비입방, 네, 이미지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건 굳이 etching하지 않아도 이렇게 나타나요. 이미지에서 보게 되면은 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어, 네, 편광 현미경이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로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간섭 네, 현미경이라고 해서 요 간섭 프리즘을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보게 되면은 프리즘이 하나가 또 들어가죠. Nomalski 프리즘. 네, 요 프리즘이 들어가게 되면서 또 재밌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어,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이가 그 시편의 높이가 단차가 다른 경우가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단차가 다른 경우가 있을 때, 어, 여기서 빛이 회, 반사가 회절이 돼서 이제, 아, 굴절이 돼서 이제 들어간다고 하면은, 어, 파장, 파장이 똑같게 들어갈까요? 다르게 들어갈까요? 경로가 다르게 되면은 그 파장이 이제 또 다르게 들어가게 됩니다. 다르게 들어가는 빛을 이제 따로 detect를 해가지고 이제 서로 다른 높이에서의 빛의 경로차를 어, 보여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현미경 방법, 어, 현, 현미경 분석 방법이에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똑같은 재료를 이용해서 기판을 만들, 기타, 기판을 만들었다고 했을 때 높이가 다르니까 지금 색깔이 다 다르게 나오죠. 네, 이런 차이들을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금속학적으로도 보게 되면은 이제 결정립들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 서로 다른 결정립들이 높이가 다르니까 어때요? 지금 이런 것들이 색깔이 다 다르게 나오고, 그리고 변형이 된 부분에서 변형이 된 부분에서도 미묘하게 높이가 다 다르게 나오니까 네, 이런 차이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그 간섭에 의해서 높이차, 그 경로차가 일어나서 이제 높이가 다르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금속학적으로 요거를 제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기계적 표면 결함이라든지 부식 구조, 그리고 표면 기복 등의 이제 결함을 관찰할 때 제일 많이 쓰이게 되고, 어, 테크니컬, 테크니컬하게 제일 많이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자면은, 이제 우리가 결정립 안에 이제 스크래치가 거의 없, 일반적인 광학 현미경으로 봤을 땐 잘 안 보이는 스크래치들 있잖아요. 그런 미세한 스크래치들을 잡아, 잡아낼 때 이 간섭 현미경이 굉장히, 굉장히 유용하게 작용합니다. 혹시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어, 해 보셨나요? 네. 왜 그러냐면은 이제 결정립 높이는 항상 일정한데 여기 특정 부분에 스크래치가 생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높이 차이가 나타나죠. 그러면은 여기서 그 스크래치 안쪽으로 들어간 빛이랑 스크래치 바깥쪽으로 들어간 빛에서의 높이의 경로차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아까 앞에서 요 봤던 기판처럼 이제 높이차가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그 원리에 의해서 이제 간섭 현미경이 어, 많이 어, 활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광학 현미경의 응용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어, 각 총 네, 한 네 가, 다섯 가지 정도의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우선 첫 번째 STED 현미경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현미경에 비해서 높은 현미경을 달성하기 위해서 빛의 방출과 억제 조합을 이제 달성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전, 아까 전에 간단하게 보여드렸지만 빛을 이제 도너스 형태로 싸가지고 어, 요렇게 있는 빛이랑 이제 요걸 상쇄하는 빛, 요렇게 두 개를 합쳐가지고 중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은 빛만 사, 살아남도록 만드는, 네, 요런 어, 원리를 이용해서 기존의 현미경에 비해, 현미경에 비해서 높은 이제 분해능을 달성을 했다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이제 공초점 현미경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죠. 공초점 현미경, 현미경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부터 이미지를 쭉 조합을 해가지고 각각 포커스 맞는 이미지들을 얻어내서 삼 차원의 이미지를 얻어서 초, 최종적으로 높은 초점 침도의 이미지를 획득하는, 네, 그런 현미경이라고 얘기를 했고, 주로 어디 금속학적으로 어디 사용한다 했죠? 네, 소재 파단면이라든지 성형면 크랙 같은 균일하지 못한 표면에 어, 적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어, 설명을 드렸던 게 이제 명시야, 암, 암시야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그 주로 결함 확인할 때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편광 현미경이랑 간섭 현미경도 설명을 드렸는데, 어, 편광 현미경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했죠? 이미 이제 똑같은 빛을 쏴줬을 때 결정립 방향에 따라서도 어, 그 편광 빛, 어, 회절 굴절되는 이 각도들이 다르기 때문에 편광 이미지에 의한 결과물들이 다 다르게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특히나 등방성, 물론 등방성에서도 이제 결정립 방향에 따라서 그런 색깔들이 바뀌긴 하겠지만은 이방성 같은 경우는 시편 위치에 따라서 이제 복굴절에 의해서 편광 특성의 변화가 상당히 어, 많이 발생, 발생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굳이 etching을 하지 않아도 어, 개재물이라든지 상이라든지 어, 그리고 서로 다른 그 격자들을 확인하는데 상당히 유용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편광현미경 플러스 알파로 이제 간섭 필터를 집어넣는다고 했잖아요. 요 간섭 필터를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 높이가 서로, 서로 다르면은 그 높이에, 서로 다른 높이에 의해서도 경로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미지가 다르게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계적 표면 결함이라든지 이제 부식 부조, 표면 기복 같은 것들이 형성이 됐을 때 어, 이미지 관찰을 할 때는 상당히 유용하고, 플러스 알파로 이제 우리가 연마를 하고 난 다음에 스크래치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스크래치가 있는 경우에도 조금 더 도드라지게 보일 수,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어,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요 다섯 개의 그 현미경 응용, 응용된 현미경에 대해서 배웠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현, 쓰, 어, 쓰게 될 현미경들 중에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현미경이에요. 이제 주사전자 현미경에 대해서 배울 건데, 주사전자 현미경 같은 경우도 주사전자 현미경의 기본 원리도 있지만은 응용이 상당히 중요해요. 응용 같은 게 뭐 주사전자 현미경의 종류가 달라지는 건 아닌데요. 그 주사전자 현미경 안에서 이제 그 똑같은 전자빔에서의 데이터를 얻어낼 때 서로 다른 검출기들이 있어요. 그런 검출기들이 굉장히 다양하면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데이터들이 많은데, 그 데이터들을 얻어내는 방법에 어떤 데이터들을 얻을 수 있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다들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